포터야. 자, 현재 하는 것은 해리 포터. 앞에 있는 녀석이 해리, 저 뒤에 있는 녀석이 포터입니다. 아마 뒤에 있는 포터가 한 달, 두 달 정도 나이가 더 많을 거예요. 근데 제가 보기엔 성격은 앞에 있는 노란 해리가 성격이 좀 더 쾌활하고 개방적이고, 뒤에 있는 녀석은 좀 많이 점잖은 편입니다. 해리, 야옹 해봐요. 해리, 야옹. 포터야, 포터, 야옹. 실시간 방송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. 이게 연습이라서. 끝난 건가 이게? 어떻게 끝내? 곱하기 치면 되나요?